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룻기 4장 7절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구약성경 406페이지에 있습니다. 룻기 4장 7절로 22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주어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에 그곳 성문에서 서다시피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룻이 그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성품자를 주사 외지인 주말이 여자에게 들어가 베레스 숫자가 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나오미에게 이르되 창수가 내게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형으로 시험하고 하게 하심을 만족하라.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안고 그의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사람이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이 하던 이야기 중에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전화위복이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살아가는 우리 크리스천들이야말로 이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위기가 기회가 되는 인생의 반전을 경험하고 고백하며 살아가기에 합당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 또 특별히 우리의 삶에 너무나 절망적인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감을 통하여 우리 인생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길을 통하여서 비로소 전화위복, 위기가 기회가 되는 삶의 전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룻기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룻기의 말씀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인생과 경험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에 간섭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떠올릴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나아가 혹여 우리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이 함께하고 있다면 이 위기의 순간을 은혜의 순간으로 변화시켜 주실 주님의 손길을 간구하는 오늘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나오미는 기근을 피해 살겠다고 고향을 떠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나오미가 남편과 자식을 잃고 며느리와 함께 빈손으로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룻기 1장 6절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이미 고향을 떠난 나오미였기 때문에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쩌면 두려웠을지도 모릅니다. 고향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심지어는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수군거림이라 조롱도 감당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을 나오미는 다 결심하고 또 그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오미가 단순히 고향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왔다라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그 하나님, 그 여호와에게로 돌아가기 위하여 베들레헴으로 발길을 돌렸던 것이죠. 그리고 이 발걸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에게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것처럼 이 보아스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단순히 가정이 살아나는 것뿐만 아니라 보아스와 룻을 통하여서 아들도 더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손자를 본 나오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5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마라처럼 쓰디쓴 인생으로 전락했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온 나오미가 비로소 생명을, 또 이 생명의 회복을 경험하고 맛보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도 잃어버리고 자식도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이 나오미를 모압 여인인 룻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 보아스를 통하여서 회복시켜주고 계십니다. 그녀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아이를 품에 안은 나오미를 향하여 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7절의 말씀인데요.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두 아들을 잃어버린 나오미에게 아들을 얻는 기쁨을 더해 주신 것입니다. 손자를 통하여서 나오미는 깊은 위로와 기쁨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참 여러 가지의 삶의 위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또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는 너무나 큰 위기이다, 절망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는 위기가 얼마든지 기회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위기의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다른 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머리로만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나오미처럼, 우리도 룻처럼 위기가 기회의 순간으로, 절망이 기쁨의 순간으로 변화될 수 있는 신앙의 경험을 다 하며 살아가는 정윤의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나오미가 완전한 절망으로 빠졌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사실 그 이유는 가정이 몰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오미가 살았던 그 당시의 사회에서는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고 과부가 된다는 것은 완전한 절망이었습니다. 일어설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지난다 할지라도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없는 정말 완전한 절망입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회복이나 희망의 가능성이 전혀 없음을 말하면서 두 며느리에게 너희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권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절망 가운데에서 나오미는 하나님께 돌아가기로 결심하였고 모압에서의 삶을 정리하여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나오미의 가정을 들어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회복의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룻을 통하여서 보아스를 통하여서 나오미의 가정을 세우셨고 아들을 낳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하여서 가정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셨죠. 하나님의 역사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나오미의 가정이 회복되는 것, 나오미의 가정이 세워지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통하여서 다윗 왕의 가문을 세우셨습니다. 무너졌던 가정을 통하여서 한순간에 왕의 가문으로 높이신 것입니다. 큰 위기의 순간이나 절망의 순간 우리는 낙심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 회복할 수 없구나, 위로가 없구나, 이겨낼 수 없구나, 힘이 없구나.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도, 우리의 어떠한 힘으로도, 또 우리의 어떠한 의지로도 이 상황을 변하게 할 수가 없구나라고 하며 낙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세상에서 만나는 위기와 절망의 순간 가운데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어떠한 위기의 순간도 기회의 순간으로 변화시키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크리스천 가정들이 위기에 빠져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진짜 문제가 무엇입니까? 위기의 순간입니까? 그 상황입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들의 신앙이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힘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여전히 해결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이 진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엎드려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다시 세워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입술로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다 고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어떠한 하나님으로 만드느냐는 우리가 삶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있느냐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정도 하나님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정윤의 가족 여러분, 부디 하나님을 싸구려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수많은 위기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위기, 가정의 위기의 순간에 다른 것보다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께 돌아와 우리의 인생의 수많은 위기와 문제를 맡겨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위기는 기회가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회복될 것입니다. 그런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